안녕하세요, 수인쌤입니다. 오늘은 파리브리따 자누시르샤 아사나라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. 다리에 뻗고 있는 다리 엉덩이의 뒷면이랑 또 옆으로 기울일 때 몸의 측면을 길게 스트레치 해줄 수 있는 자세고 또 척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우선 자세를 한 다음에 우리 필요한 점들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. 지원쌤이 한 다리는 안으로 오른 다리를 옆으로 한번 펴볼게요. 음. 이렇게 하셨을 때 골반이 지금 나란하게 놓여져 있고 골반에서부터 두 무릎이 같은 각도로 뻗어나가게 해보시면 돼요. 그리고 왼손은 허리 뒤를 받치고 오른손등 그냥 앞에 바닥에 편히 두시고 네, 여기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뻗은 다리 방향으로 기울여 줄 거예요. 네, 가능한 밑에 있는 다리를 쭉 폈을 때 발끝이 회전되지 않게 하늘을 향하게 했고요. 더 여유 되시면은 오른손을 발 쪽으로 뻗어서 안쪽이 닿으면 잡아보고 조금씩 더 깊게 들어가는 거예요. 왼팔도 귀 옆으로 뻗어서 네, 살짝 털썩 구부려서 발이 닿으면은 잡으면서 발을 끌어당기면서 몸통을 하늘 방향 이런 방식으로 조금씩 더 깊게 가보실 수 있어요. 네, 왼팔 풀어서 옆으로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. 요게 본 동작으로 들어가는 방법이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동작이 잘 되진 않죠. 많이 실수하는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교정 방법 알려드릴게요. 등이 많이 말려요. 뒤로 구부정하게. 네, 허리를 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다리를 자꾸 벌리는데 욕심을 내게 되는데 다리 벌리는 거는 의미가 별 크게 없어요. 다리를 좀 가까이 왼쪽도 똑같이 모아보시고 허리부터 펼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가 좀 많이 좁혀진 경우에서 가실 경우에는 무릎 펴기도 좀 어려울 거예요. 무릎이 살짝 구부러져도 되고 이 부분이 불편하면은 담요 같은 거를 똘똘 말아서 받쳐주시면 무릎 아래가 좀 편안해지실 거고요. 이 정도로 다리가 좀 많이 모아져 버리면은 뻗어있는 다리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한번 살짝 내려가 보면은 몸이 측굴, 옆으로 길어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예요. 다시 올라온 다음에 이런 경우에는 오른손은 나의 엉덩이 선 옆으로 바닥에 두시면서 왼손 허리 뒤를 받치고 여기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슬 미끄러뜨리듯이 요 방향으로 깊어져 보세요. 뻗은 다리가 아니라 정말 나의 측면으로. 네, 그 다음에 천천히 돌아올게요.
이런 방식으로 연습을 해보시고요. 음, 다리 많이 벌리는 거 좀 욕심 안 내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빼고 이 자세를 하기 전에 먼저 해줬을 때 도움이 되는 동작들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세가 어려운 이유는 여기 뒷 라인이 타이트해서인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면 지금 발바닥이 허벅지 안, 어, 정면을 향해서 한 발바닥이 허벅지 안에 닿아 있어요. 그리고 골반은 정면 본 걸로 한번 가볼게요. 그리고 두 손 앞으로 뻗어서 숨 마시고 허리 펴고 내쉬는 숨이 아래로 숙여줘서 자누 시르샤 아사나를 하셔서 몸의 뒷라인, 특히 힙이랑 허벅지 뒤가 좀 늘어나게 여기서 숨을 충분히 고른 다음에 다음 동, 앞에 동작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. 다시 마실 때 천천히 올라오고 그 다음에 다리는 편하게 모아서 앞바다리 앉아보시고요. 옆이 너무 늘어나지 않아서 잘 안 되는 경우에는 그냥 편하게 앉은 자세, 다리를 하나 피지 마시고 그냥 앉은 자세에서 이렇게 옆으로 바닥 두고 왼손은 머리 귀 옆으로 해볼게요. 음, 하늘 방향 만세. 뻗어서 숨 마시고 내쉴 때 옆으로 기울여서 여기 측면을 충분히 먼저 늘려놓은 다음에 어, 우리가 먼저 앞서서 했던 파리브리따 자누시르샤아사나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. 오늘 했던 동작 하시면은 다리 뒷면이랑 측면 충분히 늘려줄 수 있고 신장 기능에 좋은 자세라고 합니다. 수련하실 때 오늘 봤던 영상 떠올리시면서 하나하나 교정하면서 해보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. 다음엔 다른 동작으로 봬요. 안녕.